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전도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됩니다. 교회에서는 누구나 다 열심히 전도를 하고 가족들을 전도하고 내가 먼저 예수님 믿고 하나님 백성 되어서 구원 얻은 것이 너무나 감사해서 그것을 주변에 얘기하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반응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전도를 한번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가 알고 있는 가족들이나 친구들, 이웃들에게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려고 할 때에 혹시 어떤 문제에 부딪히지는 않습니까? 또 대답, 대부분의 많은 성도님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전도에 대한 말을 들을 때마다 아, 내가 이것을 누구에게 말한다는 것이 쑥스럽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그 거부 반응이 나면은 그 거부 반응이 날 것에 대해서 두려움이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부담도 또 갖게 됩니다. 내가 혹시 전도를 해야 된다 그러면 사람을 억지로 끌고 와야 되는가? 이런 부담도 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laughs> 그렇게 전도하는 건 아닙니다. 어, 가정에서 아직 교회에 나오지 않는 가족들에게 무슨 말씀을 어떻게 하십니까? 어, 예수 믿고 나면 같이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면 좋겠고 같이 신앙생활하면 좋겠고 내 가족 중에 있는 가족의 일원이 어, 나와 같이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고 아직 믿음의 식구가 되지 못했거나 또는 믿음 생활을 잘 하다가도 주눅 들어 있거나 어떤 연유로 인해서 교회 예배에 참석도 못하고 참석지 못하고 그럴 때는 누구나 다 마음이 편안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가 먼저 많이 일어나게 되냐면 좀 강요하는 말 형태로 좀 많이 나가게 되죠. 예를 들어서 부모님인 경우에 자녀들을 향하여서는 교회 좀 나가라고 이렇게 말하고 귀에 딱지가 않도록 얘기를 합니다. <laughs> 그런데 이 아이가 잘 듣지를 않습니다. 마음이 딱 닫고 있죠. 또 어, 어른인 경우에도 있고요. 또 종교가 완전히 다른 가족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만나는 이 사건은 이스라엘의 유명한 지도자인 모세의 가족에 있는 사람 중에 한 특별한 인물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이상한 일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모세의 가족, 가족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출애굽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호렙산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택한 지도자가 되어서 그야말로 하나님이 택한 그 소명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거대한 구원 역사에 쓰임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늘날로 말하면 어, 거대한 부흥의 불길을 주도한 어떤 굉장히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어떤 그러한 목회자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보다 더 한 민족을 이끈 지도자였기 때문에 그보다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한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 사람의 장인이 있었습니다. 이 모세의 장인은 어떤 사람이냐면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특별하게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이렇게 막. 그러니까 이 모세의 장인이라는 이 이드로라는 사람에 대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 계시하여 주신 이 말씀에 특별하게 그가 어떤 사람이라는 정보를 딱 주고 있죠. 미디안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미디안 제사장이 무엇인가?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 다른 이방 종교의, 지금으로 말하면 아마도 우리 시대로 표현하면 조계 중에 총수쯤 될까요? 불교의 스님 중에서도 총수입니다. 조계종 총수쯤 되는 사람이, 나는 목사님인데, 모세는 목사님인데 조계종의 총수 되는 사람이 장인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구도입니까? 이게 종교적으로 말하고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이거 정말 난감한 일입니다. 보통 이방 종교를 따라가는 사람도 아니고 그 이방 종교의 수장입니다. 제사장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의 가족 중에 누가 스님이 계시다고 하면 <laughs> 여러분 어떻겠어요? 실제로 그런 분들 많이 계십니다. 예수 믿는데 예수 믿지 않는 가족 중에 아주 불교에 열, 열심이신 불자가 있을 수도 있고, 또 그 중에는 뭐 조계 중에 큰 일을 맡으신 그런 스님이 계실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예수 믿었는데, 예수 믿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하나님께 쓰임 받아서 또 주의 일에 힘쓰는 그러한 직분을 맡은 자가 되었는데도 그의 가족들은 그렇게 이방 종교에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 가족 중에 다른 종교의 어떤 열심히, 특별히 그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는 경우에 종교적인 갈등은 상상치 못하게 일어납니다. 우리가 지금 성경에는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모세가 이제 애굽에서 도망하여서 광야 생활을 할 동안에 어, 미디안 땅에 가서 자기 아내 십보라라는 여자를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미디안 제사장 이 이드로의 딸입니다. 그러면 거기서 어떠한 일이 있었을까를 한번 추측을 한번 해보세요. 쉬웠겠습니까? 모세는 어, 자기 어머니 요게벳으로부터 히브리 신앙, 여호와 신앙을 이어받은 사람입니다. 그, 사, 그 신앙이 있던 사람입니다. 물론 여호와 하나님을 대면하여 이렇게 만나고 하나님의 소명을 받기 전이었지만 여호와 신앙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미디안 땅에 가서 전혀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 집안에 거기서 아내를 만나서 결혼을 했다 그러면 이 신앙과 종교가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어디서 알게 되냐면 나중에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애굽 땅으로 가게 됩니다. 가게 될 때 이상한 일이 길에서 한번 일어나게 되죠. 기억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애굽을 가고 있는 가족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에 그 아내 십보라가, 십보라가 얼른 칼을 가지고 둘째 아들 엘리에셀의 피를 벱니다. 그래서 어, 이는 내 피남편이다 라고 얘기하는 그 과정이 나옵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하면, 그리고 나서 모세가 죽지 않고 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애굽으로 가게 됩니다. 이 당시에 이 사건이 말해주는 그 의미들을 성경에는 정확하게 다 기재를 해놓고 기록을 해놓지 않고 있지만, 많은 신학자들이 이 부분을 생각할 때 지금 오늘 출애굽기 십팔 장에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그 가족들, 모세의 가족들을 데리고 옵니다. 십보라 아내하고 그 다음에 두 아들을 데리고 옵니다. 그러면 흩어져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모세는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와서 지금 호렙산에 이르러 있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족들이 흩어져 있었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 어느 때, 그때 어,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모세가 사명을 받고 가는 길에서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그렇게 일어났던 그 사건이 무엇을 말해주냐면 신앙의 어떤 갈등이 가정적으로 굉장히 많았다는 것을 암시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많은 신학자들이 그 십보라 아내하고 모세의, 왜냐하면 지금 모세는 애굽으로 가야 되는데 처음에는 가족을 데리고 갔습니다. 하나님의 지팡이, 모세의 지팡이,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갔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을 대동하고 가는데 그 일이 일어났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모세가 아, 이렇게 가면은 내가 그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을 다 감당하지 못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여서 십보라와 그의 아들들을 다시 그 장인에게로 돌려보냈던 것으로 많은 신학자들이 생각을 합니다. 지금 그 내용들은 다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고 생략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이제 이드로가 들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였다는 얘기를 들은 겁니다. 모세가 그들을 이끌고 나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오늘 십팔 절, 십팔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모세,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이랬습니다. 들으니라 이랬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지금 말해주냐면 지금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이방 종교의 제사장입니다. 근데 지금 무슨 일을 들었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들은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우리의 가족 중에 또 우리의 주변에 우리의 이웃 중에 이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갖는 것 같지만 예수 믿는 나를 통하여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지금 관심을 갖고 보고 있다는 사실을 말하는 거예요. 겉으로 표현은 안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들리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시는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데 특별히 누구를 통하여 그 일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냐면 하나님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그 일을 드러내기를 원하셨거든요. 출애굽할 때부터 그, 그 때의 모든 일들에 나타납니다. 이 사실이 말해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주의 백성들을 통하여 나타나는 일이 안 믿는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들이 표현은 안 해요. 어, 저, 저 사람이 지금 예수 믿는다 그랬어. 뭐 나한테 또 믿으라 그럴까 봐. 난 아직 뭐 난 그런 건 하기 싫은데 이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표현을 안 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뭐냐면 교회에 나가고 예수님 믿는다 그러는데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저 사람을 통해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늘 관심을 갖고 보고 있고 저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는데 그 하나님이 뭐지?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는데 예수님이 뭐지? 이렇게 지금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보고 있다는 것이고 어떨 때는 이드로가 지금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본 것처럼 그런 일을 듣게 돼요. 자연적으로 들리게 되고 소문이 나게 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떨 때는 어, 누구누구도 예수님 믿었대. 누구누구도 어, 이효령이란 분들도 그분도 예수님 믿고 이렇게 변화를 받으셨대. 방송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다 들립니다. 그러니까 유명한 어떤 분이 인생의 말년에 가서 어? 예수님을 믿는다고 교회에 나간대. 이런 얘기를 이제 듣는 겁니다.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하는 일들이 이렇게 증거가 되어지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어서 이제 일어난 일들이 있게 되어집니다. 어떤 일들이 있게 되냐면 지금 이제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그 아내 십보라하고 두 아들을 데리고 옵니다. 그런데 오늘 굉장히 중요하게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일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 하면 모세가 이 장인 이드로에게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절에 보니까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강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이랬습니다. 자, 이제 육 절, 칠 절을 가시면 칠 절에 모세의 행동이 나옵니다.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존중하는 것이죠. 모세의 장인은 지금 이제 모세가 같이 살다가 있다가 애굽에 가서 온 이후에는 모세는 한 민족의 지금 지도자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을 받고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를 찾아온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미디안의 제사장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딱 보면 이게 어떤 상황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성경에는 그냥 가족관계인 것처럼 그렇게만 얘기하지만 사실은 엄청난 긴장이 지금 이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긴장이 모세가 생각할 때 자기는 지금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특별한 그 부르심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있는 지도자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대표예요. 지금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장인 이드로는 이방 미디안의 제사장입니다. 이 보이지 않는 이 갈등 딱 보십시오. 그리고 아내와 애들 딱 데리고 왔습니다. 두두두둥, 이게 영화로 얘기하면 자막이 두두두두둥 깔리고 있는 거죠. 오, 쫙 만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모세가 존중을 합니다. 이 모세, 모세의 장인 이드로를 칠 절에 보면 장인을 맞아 절하고 이랬습니다. 자, 이것은 그 어떠한 의미를 가질까요? 절하고. 이것은 물론 가족 관계에 있어서 자기가 사위가 되지 않습니까? 그죠? 장인을 극진히 대접하는, 뭐 이스라엘의 민족의 지도자가 절했, 절했다 그것은 아니고 사적으로 이제 그러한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이제 어떠한 의미들을 우리에게 말해주는가, 이러한 부분도 우리에게 굉장히 시사해 주는 바가 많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가족 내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대하거나 할 때에 극한 존중과 형제의 우애, 이런 것을 굉장히 잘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 어, 믿음을 앞세워서 어, 믿지 않는 형제들에 대하여 어, 존중하지 못하거나 예의를 잃거나 이렇게 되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일수록 형제에 대해서 더 우애를 잘 챙기고 형제와 화목해야 되고 믿지 않는 그 가족들을 향해서 항상 먼저 섬기고 베풀고 이렇게 하는 마음을 가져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모세가 이제 입을 열어서 이 모세의 장인 이드로에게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그 말하기를 시작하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무엇을 얘기했을까요? 내가 장인이 나를 이렇게 잘 돌봐줘서 감사합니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고 사적인 얘기도 했겠죠. 그런데 제일 중요한 얘기를 지금 하는 건데 누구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말합니다. 모세가 이드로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면 팔 절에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그랬습니다.
첫 번째로 말하는 게 뭐냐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였다. 이것이 무엇을 말할까요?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일이 어떤 일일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열 가지 재앙. 아, 장인어른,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하나님의 산 호렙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애굽 백성, 애굽에 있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라 그래서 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갈 때는요, 이러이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에게 뭐, 뭐 이러한 표징들을 다 보여주셨고 이렇게 해서 제가 애굽에 갔는데 바로하고 맞짱을 뜨러 갔습니다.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에게 갈 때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하게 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거 얘기 쭉 하는 거예요, 이제. 근데 그 핵심적인 내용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애굽에 어떠한 재앙을 내리셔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게 되었는지 열 가지 재앙 내용, 내용들을 쭉 얘기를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애굽의 바로와 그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일의 하이라이트가 어디였습니까? 홍해였죠. 아, 우리가 이끌어져 이제 열 가지 재앙 중에 장자를 죽이는 재앙을 통해서 이제 바로가 다 데리고 나가라 그래서 우리가 다 민족이 이동을 해서 오는데 홍해가 앞에 가로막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저희는 진짜 거기서 다 죽는 줄 알았어요. 애굽 군사들이 쫓아와가지고 그 바로의 병거들이 병거만 해도 육백 대인데 우리는 다 몰살당할 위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밤에 인도하시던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그것을 뒤로 이동하셔서 그 군사들이 우리를 따라오지 못하게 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걸 시-, 실감나게 다 얘기했을 겁니다. 모세는 그걸 다 강경으로 다 목도를 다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기적 같은 일을 누가 이루셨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장인어른, 이거 놀라운 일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홍해를 건넜습니다. 이 홍해가 좌우에 벽이 돼가지고 이렇게 물이 흐르던 물이 벽이 돼가지고 동풍이 불어서 마른 땅이 됐는데요. 밤새도록 그 물이 다 말라가지고 우리가 마른 땅을 건넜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도대체? 이런 놀라운 기적을 하나님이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장인어른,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이스라엘 민족이 다 건너고 나서 애굽 군대가 거기를 따라 들어오는데 그 마병과 그 병거와 수없이 많은 군사가 다 홍해 가운데 들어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 물이 잠기게 하라고 나를 말씀하셔가지고 내가 손을 들어 물을 잠기게 했더니 홍해물이 다시 합쳐져가지고 애굽의 온 군대가 거기서 다 수장당해 죽었습니다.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하셨습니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열 가지 재앙과 홍해에서 애굽 군대를 수장시키신 이 놀라운 역사를 이야기할 때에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눈이 얼마나 해졌겠어요? 세상에 이런 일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모세가 또 무엇을 얘기합니까? 팔 절 중반절에 보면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매. 우리가 나왔는데 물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디 한 군데 이를 마라라는 곳에 이르렀는데 물이 써서 먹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떤 한 나무를 가리키셔가지고 그 나무를 갖다가 던지니까 이 물이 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먹고 살았습니다. 저요? 돌 맞아 죽을 뻔했어요. 우리 백성들이요, 배가 고파가지고 양식이 없으니까 도대체 양식을 달라, 고기를 달라, 그래서 돌로 저를 때려 죽이려고 그랬습니다. 제가 죽다가 살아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아침마다 만나를 내려주시고 메추라기가 날라 들어와가지고 온 지면에 고기가 날 잡아 잡수세요 이렇게 하는 바람에 우리가 다 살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어요. 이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고난. 그 다음에 레비딤에서 있었던 물의 사건들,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는 왜 얘기 안 했겠습니까? 다 얘기하는 거죠. 이 고난과 길에서 당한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이렇게 보호하셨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게 뭘 지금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가족들에게 전도하고 이러한 일들을 해야 될 지침을 아주 훌륭하게 우리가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뭘 얘기하는 거냐면 하나님이 하신 일을 그냥 과장하지도 말고 그냥 우리는 평범하게 얘기해도 듣는 사람은 세상에 그런 놀라운 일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 믿으면서 내가 바뀐 것, 내가 죄사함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내가 생명의 구주를 만났다는 사실을 갖다가 얘기하고 내가 그동안에는 고통과 억압 속에 죄 때문에 내가 눌려 살았는데 내가 지금 예수 믿고 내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신 일들, 대적 가운데서 나를 건지신 일들, 여러분 그런 일들이 많지 않습니까? 내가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데 세상에 이렇게 힘들었었는데, 여러분 아프리카에 전도하실 때 이렇게 하시라는 얘기예요. 아들 붙잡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들, 내 얘기 좀 들어봐. 엄마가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힘든 일이 있었다. 그런데 그거 놓고 너무 힘이 들어서 기도했거든, 하나님 앞에. 어, 세상에 하나님이 이걸 갖다 이렇게 처리하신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럼 너 교회 나가 뭐 하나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하신 일을 얘기하는 거야.
주여 아버지.
야, 내가 교회 나가서 한 설교 말씀 듣는데 그 목사님 아들이 이러이러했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서 정말 예수도 안 믿고 막 힘들게 하고 부모님 힘들게 하고 그랬는데, 아, 글쎄 그 세상에 그 아들이 어느 때 어떻게 어떻게 돼서 예수님을 만났는데 백팔십 도 변했대. 그래가지고 그 아이가 지금 교회 다니면서 얼마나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얼마나 기쁜지 그 인생이 바뀌었어. 그리고 그 인생을 하나님이 열어주시기 시작하시는데, 야, 걔가 어느 학교에도 막 들어가고, 이야, 놀라운 일이지. 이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가정에서 가, 우리가 믿지 않는 가족들이나 또는 우리의 친구들이나 우리의 이웃들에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이 뭐냐면, 제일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내가 예수님 믿고 내가 예배드리고 내가 바뀌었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내가 정말 구렁텅이 같이 나는 전에 어떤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는 이때가 있었는데 내가 정말 죽기보다 힘들었었어. 근데 그때 교회 나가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꼭 내 마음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았어. 그래, 내가 네 마음 안다. 예배드리면 네가 산다. 그래서 나는 그냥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충실하게 나가는데 글쎄 그 꽉 막혔던 일이 솔직히 하나님께서 그냥 해결해 버리셨어. 나는 그걸 하나님이 하신 거라고 믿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로 나는 내 삶에서 행복, 불행 끝 행복 시작이 시작되었어. 내 인생이 역전됐어. 이렇게 살고 있는 인생 되었어. 이런 이야기를 엄마와 아빠와 또는 자녀들에게, 이웃들에게 이런 일을 얘기하죠. 하나님이 하신 일, 나를 구원하시고 정말 쓰레기만도 못한, 티끌만도 못한 이 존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긍휼과 그 은혜로 내가 사는 그 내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주여.
더하지도 말고 과감하지도 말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그 일을 그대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 이미 이드로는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소문으로. 이게 왜냐하면 고대 근동에 홍해가 갈라져서 이백만 명 정도가 되는 민족이 바다를 육지같이 건너가고 그 강대국의 그 당시에 고대 근동의 가장 강력한 나라인 애굽의 군대를 수장시켜버린 이 사건이 그냥 묻힐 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증거들이 쭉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믿음 생활하는 동안에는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하여 드러나게 돼 있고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몸이 아파서 병이 들어서 내가 죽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나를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더니 하나님이 내 병을 낫게 하셨습니다. 이런 기적의 역사들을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 거대한 기적의 역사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삶에서 느끼고 하나님과 만난 사건의 이 귀한 내용들을 예수 믿고 구원받고 심령이 바뀌고 내가 평강 얻어서 생명의 주를 모시고 기쁨과 은혜 가운데 거하여가는 그 사실만 얘기해도 우리 엄마 아빠가 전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예수 믿고 나서 즐겁고 평강하고, 우리의 자녀들이 어? 전에는 안 그랬는데 예수 믿고 나니까 왜 저렇게 사람이 애가 바뀌었지? 엄마 아빠한테도 엄청 잘하고 효자가 돼버리고, 와. 그리고 제 하는 일 보니까 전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지금은 하나님의 역사로 정말 제가 정말 진실하게 저는 신앙생활 하는 것 같아. 이렇게 되어질 때 그분들 마음속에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래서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어떠한 결과를 보입니까? 정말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하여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까? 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며, 이스라엘에게 하나님 역사하신 것을 지금 모세에게 들으면서 와, 같이 기뻐하는, 같이 기뻐하는데 같이 기뻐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십 절에 보니까 이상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아멘.
이 이드로가 지금 미디안의 우상을 섬기는 이 제사장인데 지금 누구를 찬송하냐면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야, 너에게 역사하신 그 여호와는 정말 위대하신 분이시구나. 그분 찬송해야 되겠다.
아멘. 아멘.
여호와를. 이게 있을 만한 일입니까? 지금 스님이 목탁 두들기다가 그거 버려두고 와가지고 야, 나도 그 찬양하는데 나도 하나님 찬양할래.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멘.
놀라운 일입니다. 그 거기다가 지금 십 절에 이어서 보면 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에서 건지셨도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이 고백하는 걸 들어보세요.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시다.
아멘. 아멘.
지금 이방의 우상 숭배하는 제사장의 입에서 지금 뭐라고 지금 선언을 하냐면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시다. 그 하나님을 지금 인정하는 자리에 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는 말이 뭡니까? 십이 절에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이게 뭡니까? 예배하러 온 겁니다. 지금 하나님께 지금 예배하겠다고 태도가 바뀌어져 버린 거예요. 놀라운 사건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지금 어떻게 해서 일어났습니까? 모세가 말하니까. 믿음이 어디서 납니까? 들음에서 납니다.
아멘.
로마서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에 여리고성에서 어떤 한 여인이 구원을 받습니다. 기생 라합입니다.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숨겨줘가지고 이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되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그 결정을 할 수 있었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그 구원의 역사를 들었습니다. 듣고선 라합이 결심을 합니다.
우리 민족은 여기서 다 몰살하게 생겼구나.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죽겠다. 그리고선 그 정탐꾼들이 왔을 때 그들을 숨겨줍니다. 그리고 나중에 구원을 받게 되죠. 듣는 것, 들려지는 것, 하나님이 하신 일을 들려지게 하고 우리를 통해서 그것이 말해질 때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복과 은혜를 우리 세대비전교회가 함께 누리고 또 이번 전도의 대행진의 기간 동안에 이 하나님의 하신 일이 은혜 가운데 우리의 가족들에게 증거되어지고 우리의 이웃들에게 증거되어져서 모두가 다 하나님의 구원을 보고 믿음 가운데 들어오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되기를 축복합니다.